어, 이분 같은 경우는 한 오랜 시간 동안 한 육 개월이었나요? 공실이 나고 있었어요. 공실이 나다 보니까 굉장히 조급해지죠. 공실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조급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 제가 알고 있는 그런 공인중개사분을 요청을 하셨는데, 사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공인중개사는 이 광고를 낸다라고 하더라도 실제로 자기가 갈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그런 아파트, 그런 뭐 빌라라든가 오피스텔 그런 위주로 그렇게 광고를 내다 보니까 거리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추천을 드린다고 하더라도 사실 그렇게 효력은 없죠. 그래서 그렇게 하기보다도 효과적으로 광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 나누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일반적으로 부동산 광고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 공인중개사한테 연락을 취해야 되는데요. 그 연락을 취하는 그런 방법들도 다양하게 있죠. 일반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부동산을 컨택을 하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잘 아시다시피 전화를 해서 이런 이런 공실이 있고, 어, 얼마에 얼마, 뭐 월세라고 하기에는 보증금 얼마에 월세 얼마, 아니면 전세라고 하면 전세 얼마이니 좀 찾아달라 라는 그 부분들에 대해서 공인중개사한테 전화를 해야 됩니다. 사실 전화를 하는 그런 방법들은 전화번호 알아서 전화를 눌러가지고 전화를 통화를 해서 어, 그게 뭐, 어, 상태는 어떤가요? 에 대한 그 답변도 전달을 가야 되고요. 굉장히 많은 시간, 한 통화를 하기까지가 처음과 끝, 음, 마무리까지 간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한 통화가 굉장히 길죠. 그렇게 되면 그 긴 시간만큼 하나하나씩 투자를 해야 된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접근하기보다도 다르게 접근하는 게 좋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또 인터넷 속도 엄청나게 빠르지 않겠습니까? 이를 활용하시는 방법이죠. 저는 카카오톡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카톡, 컴퓨터 카톡 같은 경우는 그 전화번호로, 핸드폰 번호로 카카오 친구를 등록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잘 아시죠? 카카오 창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오른쪽 그 상단 부분을 클릭을 했을 때 친구 추가에 들어가시게 되면 전화번호만 입력을 했을 때 친구가 뜨죠. 그래서 친구 추가를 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친구 추가를 이용을 한다라면 어떨까요? 문자만 보내면 됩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만 하면 된다라는 것이죠. 자, 일반적으로 한 아파트를 광고를 내기 위해서는 그 아파트 광고에 해당되는 주변 그 공인중개사를 찾아야 돼요. 공인중개사를 찾아야 되는데 그 공인중개사를 지도에서 찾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네이버 지도를 통해서 그 해당되는 그 아파트를 검색을 했을 때 그 전세 물량이라든가 매매 물량, 물건들을 다루는 그 공인중개사가 있습니다.
뜨지 않겠습니까? 바로바로 뜹니다. 옆에 뭐 어떤 어떤 공인중개사라고 이렇게 뜨기 때문에 그 공인중개사 그 리스트를 정리를 하시는 거죠. 저는 사실 오래 안 나, 공실이 오래된다 그러면 최소 열 개 정도의 공인중개사한테 이렇게 매일 그 문자를 이렇게 전달 드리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었습니다. 자, 네이버에 검색을 해서 해당되는 물건들을 다루는 그 부동산이라고 하게 되면 금상첨화겠죠. 이 사람들이 굉장히 주요하게 이를 다루는 물건들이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그 네이버 부동산 부분을 본다라고 하게 되면 어, 핸드폰 번호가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이 상호 해당되는 부동산에 있는 전화번호가 나, 나와 있어요. 전화번호가 나와 있다라는. 그 전화번호를 입력을 하게 되면 카톡 친구 추가 안 되지 않겠습니까? 클릭만 하게 되면 대표 번호가 나와 있어요. 핸드폰 번호가 나와 있다. 자, 이 번호로 접근하신다라는 거죠. 수십 개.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사실 빠르게 내고자 한다라고 하면 수많은 곳에 광고를 내면 훨씬 좋겠죠. 근데 그 가격대가 좀 더 저렴하다라고 하게 되면 그 공인중개사 분들께서도 최일순위로 올려줄 겁니다. 왜냐면 금액적으로 똑같은 물건인데 금액적으로 낮다라고 하면 훨씬 더 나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렇게 접근하시면 좋은데요. 이렇게 핸드폰 번호를 다 입력을 해서 <clears throat> 핸드폰 번호를 다 입력을 하시고요. 이제는 카톡을 친구 추가를 해서 이제 문자 보내면 됩니다. 자, 문자 내용 이 또한 중요한데요. 저는 이런 형식으로 광고를 내고 있습니다. 쫙 한번 보실까요? 옆에 보이시지 않겠습니까? 자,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님. 어떤 지역 어떤 아파트 월세 또는 전세 부탁드립니다. 자, 동호수 뭐 몇 동 몇 호, 그리고 십삼 평, 비번. 보통 전자락도가 거의 대부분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비밀번호를 반드시 알려주셔야 돼요. 혹시나 빠르게 이렇게 급매를 찾으신, 급매로 이렇게 전세를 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접근 부분들에 대해서 빠르게 접근하면 할수록 그 아파트가 나갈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번호까지 알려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찾는 사람이 있는데 연락이 안 된다, 비밀번호를 모른다, 그러면 연락을, 음, 공인중개사는 연락 기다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빠르게 연락되는 대 위주로 해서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집 같은 경우는 광고를 그런 식으로 낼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뒤처진다라는 거예요. 비밀번호를 좀 나중에 에, 초반부터 광고에 넣는다라고 하기는 훨씬 더 빠르게 접근된다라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비번 넣어주셔야 되고요. 자, 월세를 원한다는 월세가 원하는 그런 가격, 딱딱 딱딱, 전세 뭐 얼마, 상태 비어있으면 깨끗함, 그 연락처는 제 이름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을 해서 자, 이렇게 하나만 입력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앞서 공인중개사 핸드폰 번호로 친, 어, 카톡 친구 추가를 했었, 카톡 친구 추가를 했었지 않겠습니까? 그 카톡 친구 추가를 할 때 한 가지 조금 팁을 드린다라고 하게 되면 해당되는 지역, 예를 들어 서울 같은 경우는 서울, 뭐 부산 같은 경우는 부산, 늘 앞에다 입력을, 이름 입력을 할 때 입력을 해주고 상호를 같이 입력을 하고 해준다라고 하게 되면 훨씬 더 앞으로 그런 딜을 할 때, 이런 광고를 할 때 효과적으로 접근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부산을 원한다. 해당되는 부산, 부산에 가지고 있는 물건들이 몇 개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그 물건들 부산만 딱 친다라고 했을 때 쫙 이렇게 친구 추가가 되기 때문에 그 친구 추가를 또 추가적으로 하실 필요가 없다. 이름을 상호만 넣는다라고 했을 때 해당 지역을 검색하기가 쉽지가 않지 않겠습니까? 지역을 앞에 넣어야 된다. 앞으로 계속적으로 활용할 생각이 있다라면 말이죠. 그래서 자, 해당되는 그 공인중개사 그 리스트, 예를 들어서 부산 치면 부산 딱 나오지 않겠습니까? 하나 둘씩 컨트롤 C, 컨트롤 V만 하면 됩니다. 어떤가요? 굉장히 손쉽게 이 광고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저도 마찬가지지만 어, 얼마 전에 한 한 달 전에 이제 전세가 하나가 나간 적이 있어요. 자, 공실기간 한 사 개월 정도 된 스물여덟 채 중에 한 채 오피스텔 가지고 있는 그 부분이 한 사 개월 정도 공실을 가지고 있었어요. 사 개월에서 한 오 개월 정도요. 굉장히 뭐 내색은 하진 않았지만 빠르게 나갔으면 하는 그런 마인, 마음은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뭐 그 마음만큼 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이 불황인 그런 지역 같은 경우는 쉽게 안 나가더라고요. 특히나 오피스텔 주변에 너무나 많은 그 관련된 경쟁 상대가 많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뒤처진다. 시간이 오래 걸린다. 특히나 그 지역 내에 있는 기업이 또 이동, 이전을 하는 그런 케이스였기 때문에 상주하는 인구가 줄어드는 상태였다 보니까 더더욱 또 이렇게 오랜 공실 기간을 가지고 있었는데 저는 이렇게 접근했었습니다. 바로바로 예전부터 지금 그 물건 같은 경우는 한 오 년 차 정도 보유를 하고 있다 보니까 바로바로 연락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입력이 돼 있죠. 카톡 같은 경우 수많은 그런 거래들을 했었기 때문에 지역만 친다라고 하기에는 리스트 쫙 떠가지고 해당되는 이 부분, 아까 말씀드렸던 뭐 동호수랑 비번이라든가 월세, 그리고 전세 상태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광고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그 문, 그 글들만 하나를 써서 컨트롤 C, 컨트롤 V만 했었습니다. 사실 통화도 할 필요가 없겠죠. 이렇게 문자만 전달한다라고 하게 되면 혹시나 까먹었던 그런 공인중개사도 문자 한번 확인하고, 아, 이랬었지라고 생각, 어, 이랬었지라는 확인이 바로 되기 때문에 혹시나 시간이 지났을 때도 광고의 그 효과는 지속된다라는 거. 기억을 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를 통해서 남겨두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주기적으로 안 나간다라고 하면 한 달에 한 번 정도 쫙 다 문자 보내고요. 또 한 달에 한 번 정도 또 안 나간다 그러면 또 한 번 쫙 보내고, 이렇게 되게 되면 훨씬 더 그 기간적인 부분 당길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또 이제 가격적인 부분까지 만약에 안 나간다 그렇게 되면 저 급매로 내 놔야 됩니다. 사실 욕심, 사람 욕심이라는 게 사실 원하는 그런 수익이 있죠. 근데 그게 수익을 원한다는 그 수익을 고집한다라고 하게 되면 장기간 공실 같은 경우는 뻔합니다. 그 상황이 좋지 않다라는 그 판단을 빠르게 내리시고 그런 식으로 가격적인 부분들의 메리트를 전달해 주신다라고 하게 되면 훨씬 더 이런 공실 기간 단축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질문자분께서도 굉장히 그 공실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고 계셨는데요. 이 정보를 통해서 빠르게 이 공실 부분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들이 저희 보러 미쳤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미쳤다는 거, 한 분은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아, 망하려고 백을 쓴다. 근데 저는 지금이라도 시점을 다시 한번 잡으라 그러면요, 이천이 년도를 다시 잡겠어요. 안 그러면, 안 그러면은 그거보다 더 안 좋은 해를 갖다가 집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 투자는 안 좋을 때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안 좋을 때. 왜? 더 이상은 나빠질 게 없었어요.
자, 이것으로 공실 빠르게 접근하는 부동산 광고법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저는 only 몰입합니다.